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저버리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끝까지 변질되지 않으려면이라는 그 주제로 해서 몇 번의 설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나누고자 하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이제 목표를 잃지 말자라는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솔로몬 왕이 참 아름답고 복된 영성을 초창기에 가졌잖아요. 그의 아름다운 그 신앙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내게 구하라고 그렇게 친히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또 지혜를 구하였더니 구하지 아니했던 부와 귀와 또 조건적인 장수의 복까지도 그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실제로 그가 다스리는 그 솔로몬 왕국은 참으로 영화롭고 아름답고 참 모든 나라와 모든 임금들이 그렇게 부러워하는 복된 나라가 되었습니다. 솔로몬 자신도 어느 누구도 그와 같이 받을 수 없었던 전무후무한 그런 지혜를 얻었고 지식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중년에 그만 모든 아름다움의 근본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그가 저버리게 되었습니다. 나라는 흔들리고 또 그의 후손들은 아주 처참한 그러한 추한 모습으로 고통을 겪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 까닭이 뭐냐? 그가 그 중년의 때에 목표를 잃어버렸어요. 인생의 꿈이 흐려지고 그만 무엇 때문에 어떻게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를 놓쳐버리고 말았어요. 그의 마음이 턱 비고 말자 그 속에 마음속에는 허접한 것들이 가득 이제 차기 시작을 했죠. 어떻게 인생을 즐겁게 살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 하면서 그가 이제 처첩을 이렇게 더 얻게 되고 또 예를 정원이나 만들고 건물이나 짓고 혹은 뭐 남자 여자 종들로 이렇게 많이 소유를 해보고 부리기도 하고 또 무역을 막 크게 해보고 뭐 부산스럽게 뭘 하긴 하는데 그 속에 진정한 기쁨과 만족을 얻지 못하니까 계속 무언가를 하게 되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이방 신전들을 이 예루살렘과 유다 지역에 온 이스라엘 전역에 퍼뜨려서 세워놓고 그의 이제 아내들이죠. 외국에서 끌어들여서 그렇게 사귀었던, 삼았던 이방 아내들을 위한 이방 신전들을 허다히 짓게 되고 거기서 또 한 번씩 가서 참회를 하게 되고 그와 같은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그 마음에 비어 있으면 뭐든지 자연세계도 다른 것으로 채우려는 본성이 늘 있습니다. 밭이라든지 이런 지역도 어렸을 때 보면 가꾸지 않으면 금세 뭐가 생기는 걸 봐요. 독색이 풀이 생기든지 잡풀이 생기든지 사금파리가 올라오고 돌이 올라오고, 그리고 결국은 뭐 비어있는 곳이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다 뭐든지 채워지게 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것도 내가 목표가 잃어버리고 비전이 잃어버리고 꿈을 잃어버리면 그 자리에 다른 것 들어옵니다. 뭔가 모르게 뭐 해야 될 것을 생각하면서 자꾸 다른 걸 찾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솔로몬은 비어있던 그의 마음에 허접한 세상이 들어오고 악한 영이 들어와서 결국은 그와 같이 본인도 망하고 후손들도 다 망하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던 거죠. 우리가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신앙의 길을 완주하려고 한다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과 목적을 우리가 분명히 붙잡고 또 그 길을 끝까지 그 목표를 붙들고 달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또 소요리 문답 제1절에 말하기를 인생에 사는 목적이 뭐냐? 인생을 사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성경 전체에서 우러난 말씀을 이제 영국에 있었던 학자들이 취합을 하고 이것이 우리의 인생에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그를 항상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부르신 우리의 인생의 목표요 비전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여튼 계속 다름질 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지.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의 중후반이죠. 거의 뭐 솔로몬과 인생을 비교한다면 거의 비슷한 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한참 달려왔는데 아직 다가 아니죠. 그리고 중후반 시절에 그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방 선교의 선교 자금을 구제 헌금을 가지고 갈 때였습니다. 가는 도중에 한 곳에서 예언이 임해서 예루살렘 올라가지 말라. 가면 죽는다고 하면서 뜯어 말리지요. 그때 그가 이야기를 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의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는 계속 예루살렘으로 가죠. 죽음을 불사하며 죽는 순간까지 자기가 달려가야 될 사명, 이것이 바로 주 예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특별히 그는 이제 주님으로부터 이방인의 사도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는 이제 이방 지역에 계속 다니는 거죠. 아무도 그를 알아주지 않고 그 사도 바울이 얼마나 박식하고 얼마나 훌륭한 그 율법의 교육을 받은 것 알아주지도 않는 이방 지역에 낯선 곳에 그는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거죠. 돌 맞기도 하고 때로는 맞아 죽기도 하고 이런, 그러다고 또 살아나기도 하고 이런 쫓기는 신세로 도망다니면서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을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고백을 하던 바로 그 예루살렘 방문 시에 이미 많은 성과가 사실은 이루어졌었거든요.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이미 많은 영혼을 건지고 교회를 많이 세웠고 참 많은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의 길로 인도함을 받았을 때거든요. 근데도 그는 마음이 만족하지가 않았어요. 그는 그때 당시에도 불같은 목표와 비전들이 있었는데 이미 그때 서바나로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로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성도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다가 그들의 후원을 입어서 이제 서바나 저 지중해 반대편으로 당시에 땅끝으로 여겨졌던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는 것이 그의 마음속에 그 꿈이었거든요.
근데 그와 같은 꿈을 가지고 있었던 그는 로마의 감옥에 갇혀버리고 말죠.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그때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신세가 될 것 같은데 그 감옥 속에 갇혀 있으면서 썼던 편지 속에는 여전히 불같은 그의 꿈과 비전이 이렇게 여전히 불타오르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것이 바로 오늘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10절에서 14절까지 나오는 말씀이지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차버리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곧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지금까지 이루었던 성과, 복음 증거의 그 귀한 여러 가지 아름다운 사역, 각 곳에 정말 엄청난 교회가 세웠어요. 에베소 교회만 해도 그 당시에 한 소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듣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말할 정도니까 약 수만 명, 3만 명 이 정도의 교인들이 에베소라는 도시에 생겼을 것이다. 3년 동안 사역하면서 그렇게 이제 추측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지역의 여러 가지 소아시아 지역뿐 아니라 터키의 동부 중부 지역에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라든지 또 혹은 버가라든지 혹은 여러 지역에 수많은 교회가 있거든요. 이 수많은 교회에 수천 수만 명의 여러 성도들이 이미 사도 바울 한 사람에 의해서 그렇게 세워졌는데 이와 같은 성과는 어때요? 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냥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으로 더 달려가겠다는 거죠. 서바나로 달려가서 한 번도 복음을 저는 듣지 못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열정이 사로잡혔어요. 제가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은 그와 같은 꿈과 계획이 있었지만 그 비전과 꿈을 이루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이제 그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잠시 풀려나지요. 풀려났는데 그때 세워졌던 교회를 이렇게 다니면서 믿음을 돈독이 해주고 그러고 이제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그만 다시 잡혀서 재수감되어서 그가 결국은 순교의 그와 같은 이슬로 사라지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이제 제 생각에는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사도의 꺼지지 않는 열정, 그 맡겨진 사명을 온전히 이루겠다고 하는 불타는 야망, 이 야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세속의 유혹에 끌려가거나 데마처럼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서 신앙을 저버리고 사명을 저버리고 간 그런 제자가 있잖아요. 데마와 같은 사람과 같은 그런 신세가 되지 않았던 거죠. 그 사명 붙들고 이루려고 몸부림치고 달려갔기 때문에 한눈을 팔 틈도 없었어요. 마귀가 그를 넘어뜨릴 기회와 틈이 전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마지막 편지였던 디모데 후서는 그가 로마 감옥에 다시 갇혀가지고 그의 제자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쓸 때 이렇게 멋진 승리의 선언을 그가 하지 않습니까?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그러니까 제물을 드릴 때 이렇게 부어서 드리는 포도주 잔에 제물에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부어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이제 주님께 떠날 때가 됐다는 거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그가 선언을 합니다. 그의 달려갈 길을 그가 마침내 완주를 했다는 거죠. 그가 싸워야 할 싸움의 최후의 승리에 이제 승리를 하는 마지막까지 항전을 하고 악한 마귀와 싸우고 영혼 구원하는 싸움을 그가 끝까지 싸웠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갈 날밖에 그거밖에 남지 않았다. 그때 상을 주실 것이라는 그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인생은 우리가 얼마나 남았던지 참 세월을 낭비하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시간이 우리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과거를 돌아보면서 왜 내가 이와 같이 했는가 저와 같이 했는가 그렇게 후회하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그리고 과거에 실패한 부분도 있지만 그것을 인하여서 탄식하고 있을 때만 그친 게 아닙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세월, 참으로 아까운 세월인데 이것을 어찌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더 시간을 아껴서 헌신할 것인가. 이와 같은 것에만 우리가 골몰할 때에 참으로 우리가 도중에 이렇게 미끄러지는 일이 있거나 도중에 그만 주저앉거나 세월을 낭비하는 그와 같은 실패는 없을 줄 믿습니다. 남은 세월 우리가 앞으로 달려갈 꿈과 비전과 목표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었을 때 우리 마음속에 불타올랐던 주를 위해서 무언가 해보겠다. 내가 주를 더 알기 위해서 정말 시간을 한번 쓰고 이 일에 진보가 있어야 보여야겠다. 정말 예수 믿고 받은 증거 많다고 간증하는 그와 같은 간증으로서 주님을 영화롭게 해보겠다. 이와 같은 열정들이 있었을 줄 믿습니다.
정말 주님과 함께 있는 시간들이 그 무엇보다도 가장 기쁘고 설레고 그와 같은 시절이 있었을 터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우리의 관심과 혹은 우리의 열정들이 다른 것을 뺏기면서 열정이 식고 또 관심사가 다른 것들이 꽉 들어차게 되면서 어느 틈엔가 주님을 잊어버리고 주님이 원래 불러주셨던 부름의 상, 그 상을 놓치고 다른 것으로 마음을 다 빼앗긴 경우도 많이 있을 줄 압니다. 해야 될 일들도 많이 있지만은 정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혹 놓치고 있다고 한다면 앞으로 남은 세월은 참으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영원한 상을 위해서 정말 우리를 원래 불러주셨던 부름의 상을 다시 한번 붙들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목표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고 주님이 주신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갈 때에, 그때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주님께서 참으로 그 냉수 한 그릇의 수고도 일일이 주님이 기억하셔서 그때 상을 갚아주신다고 말씀을 했는데, 우리가 주를 위해서 남은 세월 애를 쓴다면 그 모든 것이 주님 앞에서 다 기억하여 주시고 칭찬하는 그와 같은 칭찬거리가 되고 우리가 상을 받는 그와 같은 귀한 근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참 수고했다. 네가 많이 나를 위해서 희생했다. 네가 자고 싶고 쉬고 싶고 참 세상의 모든 것 다 하고 싶고 누리고 싶겠지만 희생하고 또 나 자신을 이렇게 쳐서 복종해서 기도의 자리, 희생의 자리, 헌신의 자리에 와서 나를 위해서 애를 썼다. 그러면서 주님이 많은 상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도중에 참 주저앉거나 또 혹은 옆길로 새거나 이와 같은 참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고 끝까지 여러분들이 주님이 부르신 그 사명의 길을 달려가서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갔던 사도 바울의 그 승리의 비결을 우리가 본받고 우리에게 남지 않은, 얼마 남지 않은 우리의 인생의 사명의 길을 참으로 쉬지 않고 앞으로 달려가서 곁길이나 또는 도중에 주저앉는 자가 하나도 없고 완주하여 주님 앞에 서서 칭찬받는 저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다 되도록 성령이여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우리가 붙잡아야 될 사명을 분명히 보고 그 길로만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로 성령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